반갑습니다. 한국 여성 최초 구글 공인 innovator이고 트레이너이며 구글 교육자 그룹 GEG 경기 공동 리더를 맡고 있는 Judy Kim입니다. GEG APAC Connect는 아태 지역의 구글 교육자 그룹 행사 중 가장 큰 행사인데요. 어, 작년 사월과 십이월에 진행한 GEG APAC Connect 한국 세션은 저희 GEG 경기에서 어, 진행을 했습니다. 올해 GEG APAC Connect의 한국 세션은 어, GEG Korea Assembly라는 주제로 새로운 커뮤니티 식구가 되신 리더님들의 릴레이 강연으로 진행된다고 들었습니다. 이번 연사로 헌신하실 어, 우리 교육자분들에게 감사 응원 보내드립니다. 올해 GEG 에이팩에서는 아태 지역의 교실과 학생들을 연결하는 학생 중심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일 학기에는 한국과 네팔의 초등학교 학생들 이백오십 명 정도가 십 주 동안 GEG Student Ambassador이라고 하는 파일럿 프로젝트로 연결되어 이번 주까지 십 주 진행을 했는데요. 어, 중간에 네팔의 팬데믹 상황이 안 좋아서 여러 가지로 좀 어려운 점도 있었으나 많은 선생님들의 헌신과 그리고 학생들의 열정적인 참여로 잘 마무리 지었습니다. 팬데믹 상황에서 교실들을 연결하고 교육의 지속성과 접근성을 추구하며 구글 for Education에서 교육자들에게 제공하는 다양한 디지털 도구를 활용하여 학생들의 디지털 literacy, 디지털 시민성, 더 나아가 글로벌 공감대를 증진하고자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하신 네팔과 한국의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어, 작은 쇼케이스를 준비했는데요. 칠월 십 일 한국 시간으로 오후 세 시입니다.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발표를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한국 GEG 커뮤니티에 많은 관심과 그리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GEG APAC Connect Korea Assemble 축하드리고 그리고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